야, 이 새끼야! 야, 이 새끼.
뭐야? 아이씨.
네, 이렇게 해서 제일 첫 번째 거 하겠습니다. 두 번째 거 할게요. 어, 섞어서 쓰면 되겠다. 섞었으면 좀 퀄리티가 있네. <laughs> 어, 팔공팔 loop이 있어요. 팔공팔 loop을 쓰겠습니다. 만들어 볼까요? 이거, 이거 드래그해서 갖다 써. Import 갖다 써. 얘, 얘였지. 갖다 써. 그리고 끝났어! 비트가 완성됐습니다. <laughs> Lil Diamond, Lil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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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il Diamond, Lil Diamond 그게 내 이름이야. 음, 야, 베스트 되면 난 나도. 에이, 스커트 부자야. 후후후후. Autotune을 걸어야죠. Lil Diamond, Lil, Lil Diamond 그게 내 이름이야. 야. 자, 이제 대충 끝났으니까 영환이 형을 모셔서, 영환이 형은 공범으로 합시다. 이게 티가 나느냐 나인지. 안 났으면 좋겠는데 안 나지 않을까? 형님, 응? 노래 하나 들어주시겠어요? 새로 만들었어요.
응. 새로, 새로 만들었다고?
네. <laughs> 유튜브를 할 건데 네.
유튜브.
첫 번째 컨텐츠가 몰카. 어. 회사, 회사 에이알한테 노래를 보낼 거거든요. 릴 다이아몬드. 릴 다이아몬드를 만들었어요. <laughs> 여기 들어주시고 저 같은지 한번 판별을 합시다. 저 티나면 안 되잖아요. Lil Diamond, Lil, Lil, Lil Diamond.
너 같아, 근데 목소리.
아, 그래요? Lil Diamond. I, I. 전주 티나요? 티나요?
전주?
저, 저인지 티나요?
우리 식구들은 다 알 것 같은데.
아,
더 목소리를 더
변조하시는 방법이 뭐 있을까요? 피치를 걸면 되겠네.
조금 피치를 좀 더 하면
아, 이거 걸리면 안 되는데.
걸리면 안 되는 거야?
몰카잖아요.
어.
진짜 티 안 나, 이거 몰라. 아, 피치를 만지고 뭐 이렇게 autotune 걸고 하는 사람이구나 싶으니까.
음, 아, 원래 스타일이 이렇구나.
그렇지.
<laughs> 노래 어때요?
좋은데? 존나 뜬금없이 진짜 심각해져가지고 다들 마음에 들어 해가지고 막
<laughs> 오, 대박이다, 이 사람 하면서.
어, 어 진짜 진짜 괜찮다.
우리 회사에 이런 사람 필요해.
어, 진짜 괜찮고.
예, 이런, 예, 이런 캐릭터가 필요하다, 우리 회사에.
그래서 너한테 이제 반대로 얘기해.
어, 대표님이 갑자기 신인인데 사클리 그, 릴 다이아몬드로 쳐봐.
너도 한번 들어볼래?
<laughs>
So you wanna be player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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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layer. So you wanna be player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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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layer.
제가 정말 죽이는 래퍼를 찾았습니다.
그래.
<laughs> 엄청 신박한 사람이에요.
아이스 제이제이 Fish 알아?
아니?
아이스 제이제이 Fish, 아이스 제이제이 Fish라고 쳐봐. 걔가 진짜 걔 신박하면 걔를 넘어설 수 없어. 나는 걔가 짱이야. 아이스 제이제이 Fish. 근데 난 걔 노래 되게 좋아해. 아이스 제이제이 Fish는. 아이스 제이제이 Fish.
왜 안 돼, 이거? 아, 컴퓨터 껐다 켜야 돼.
When I pull up in the club.
<laughs> 뭐야, 그거.
Yeah, when we pull up to the club.
됐다.
Lil Diamond, Lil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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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il Diamond, Lil Diamond, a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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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y. Lil Diamond 그게 내 이름이야. Yeah, Lil Diamond 그게 내 이름이야. Yeah, Lil Diamond 그게 내 이름이야. Yeah, Lil Diamond, yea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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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ah. 샀어, yeah, shut the
이거 너였어? 이거 너였어? 어? 어? 어?
<laughs> 저요, 이거.
나 이거 들었어.
몰랐죠? 형한테 이메일 보냈잖아요, 제가.
그래.
안녕하세요, 릴 다이아몬드입니다.
어.
<laughs> 이천일 년생 래퍼 겹보냈어.
아니, 나 이거 듣고서 물음표가 떴지.
이거 왜 나한테, 에, 왜 나한테 보내지, 이걸?
그러니까 왜 이런 걸.
아, 다 들어보긴 하네요, 그래.
다 들어보지, 당연히.
응.
다 들어보는데, 어, 뭐냐면 이게 확실히 그거잖아. 내가 하고 싶은 건 아니잖아. 내가 하고 싶은 건 아니다 보니까 요즘 애들은 이런 거 열광하는구나.
네. 아, 아.
그래서 이거를 좋은 이유를 찾아내야겠다. 그래서 한참 들었거든, 사실.
아니,
<laughs> 진짜 틀어놓고 계속 들었어. 왜 좋아야 되는지. 근데 그래서 사실 억지로 이유를 찾아내긴 했어.
뭐예요?
응?
뭐예요? 음.
이 꺾기에 뭔가 있을 것이다.
아, 이거
내 이름 아.
근데 나한테 이런 거 보내주면 난 분석해.
내 이름 아.
뭐였냐면, 이제 담예 튜브를 만들 건데, 첫 번째 영상으로 스플라이스 가가지고 top, top, top 파이브에 있는 것 중에 그냥 하나 골라서 비트 상만 다음에 프리스타일로 녹음하고 가사도 없고 중간에 노래로 하는 게 mumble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외계어 한 거고.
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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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<laughs> 근데 auto-tune 건 다음에 제가 이게 사운드 보낼 거거든요.
어.
보냈거든요. 리액션 비디오.
그러면 나 같은 사람 입장에서는 이제 앞으로 오는 모든 데모를 일단 의심하고 보겠지.
아, 그렇죠.
어.
<laughs>
야, 근데 급하게 한 거 치고 믹스 잘했다.
Little Diamond! 아니, 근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스플라이스 들어가면 기본적으로 아, 그 프리셋이에요?
아니, 네 목소리 말이야. 어. 진짜.
만드는데 아!
야, 이 새끼야! <laughs> 야, 이 새끼야. 야, 나도 할래. 어, 릴 다이아몬드가 너였구나.
여기 있잖아요. 그게 내 이름이야. 그게 내 이름. Lil Diamond.
진짜 좋아.
Lil Diamond.
릴 다이아몬드, 야, 신박하다.
Making of this. Making of.
신박해. 근데 아직 연기력이 부족해. 아니, 야, 아예 좀 네임드한테 해봐. 야, 연기 좀 늘려라, 그때까지는. 야, 그리고 몰카를 할 거면, 씨, 저렇게 잘 보이는 데다 하면 안 되지. 야, 이씨. 라는 사람인데, 그 사람도 교포인 것 같아.
네. 네.
뭐야, 이게?
이거 아, 아무것도 아니에요.
이게 뭐야?
예?
이게 뭐야?
그냥 핸드폰.
근데 왜 녹음을 하고 있지?
아니, 거울이에요, 거울. 거울. 아, 예, 예, 예.
너 지금 이게 뭐야?
아니, 예, 예, 예. 형 반응 보려고. 아니, 주, 죽이는 신을 찾아서 리액션 비디오를 찍어야 돼요.
아, 이게 뭐야? 아이씨. 아, 진짜, 이씨. 야, 이씨, 너 몰카 좀 더 봐. 유튜브 보면 봐봐. 몰카 잘하는 사람들은 막 이런 뒤에 벽돌 뒤에 숨기고 그런단 말이야, 이렇게.
네.
아니면 좀, 좀 내가 저기 앉아봤을 때 여기에 의외로 잘 안 보여.
아!
여기가 의외로 신경이 잘 안 쓰여. 그래서 저기 주변에다가 막 이런 거 있잖아.
그러면 형이 여기 있으니까
이렇게 해서 잘 깔아놓고. 아, 이건데 이런 카메라가 어디 있는 거야, 이거?
이게 카메라가 돌리면 되지 않나요? 생각해보니까.
아니야.
카메라 이렇게 돌려가지고 얘를 찍으면 되잖아요.
아, 천재였어. 야, 야, 이거 너무 신박해. 좋아.
이거 이 노래도 만들고 인스타그램도 만들고.
잘했어. 진짜 좋아.
다이아몬드.
릴 다이아몬드. 아, 근데 너무 좋아. 너무 좋아.
했는데.
야!
Ice J J Fish.